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화려한 안경을 쓴 인물과 도상을 통해 현대인의 욕망과 존재를 표현하는 작가 김지희입니다. 네, 저는 이번 우행 전시회에 출품할 작품으로 어, 올해 상징인 그런 소의 이미지를 활용하여 작품을 이제 진행하였는데요. 어, 전통 재료인 장지의 채색화 기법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특히 어, 제 작품에는 그 존재와 욕망에 대한 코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 해를 시작하는 의미에서 어, 기복과 어떤 그 더 나은 삶을 향한 욕망들을 이렇게 화려한 안경과 또 이제 반짝이는 소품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표현을 해서 어, 작품에 좀 경쾌한 느낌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저는 작업을 하면서 사실 특별한 징크스가 있는 편은 아니라서, 음, 근데 작품을 하면서 제가 기분이 되게 어, 좋을 때가 있어요. 좋을 땐 조금 더 작업이 좀, 음, 경쾌하고 기분 좋은 느낌으로 이제 결과물이 나오는데, 이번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는 연초에 대한 어떤, 어, 희망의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더 기분 좋게 작업을 했습니다. 사실 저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늘 혼자 하는 작업이 일상이라서 그런 특별한 뭔가 외로움이나 그런 게 없었고, 오히려 그림을 그릴 때 그런 부분이 많이 해소가 돼요. 그래서 저는 작업이 취미이자 뭐 특기이자 또 직업이자 그런 어, 일이라서 어, 좀 스트레스 받거나 속상하거나 뭐 답답하고 외로울 때도 사실 이렇게 작업실에서 혼자 그냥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제가 하고 싶은 작업을 할 때 제일 그런 부분들이 풀리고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좀 많은 힘든 시기를 모두 함께 이제 이겨내고 있는데요. 어, 그런 시점에서 또 새해를 맞게 되었고, 그래서 올해를 기념하는 이런, 어, 소의 이미지를 그리게 되었는데, 어, 제가 그린, 어, 이렇게 화려하고 경쾌한 소의 이미지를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이 올해의 희망을 갖고 올해 이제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용기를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흰 소의 해 시그니처 키친 스위트 아틀리에에서 저 김지희와 함께하는 우행 전시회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우행 화이팅!